말씀은 요한복음 6장 1절에 13절까지의 말씀으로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 우리가 깨달아 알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너무나도 유명한 성경 말씀의 본문이죠. 불신자들도 오병이어의 기적은 알 정도로 아마 가장 예수님의 기적 중에서 가장 유명한 기적이 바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40번의 기적 중에서 아주 유일하게 오늘 본문의 말씀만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네 개의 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는 그러한 기적의 말씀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의미고 그만큼 분명한 하나님의 뜻과 계시가 있는 말씀인 것을 우리가 알고 이 말씀을 묵상해야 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오병이어의 기적의 내용을 살펴보면 한 소년이 도시락 한 개를 바쳤더니 결국 예수님이 기도하시고 축사하셔서 남자만 5,000명, 여자와 아이까지 합치면 약 최대한 2만 명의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12바구니에 찰 정도로, 광주리에 찰 정도로 놀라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했던 그런 말씀입니다. 참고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는 예수님 당시 한 사람이 먹을 수 있는 한 끼의 도시락 식사양이라고 보시면 된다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다른 기적과는 다르게 오병이어의 기적이 많은 성도님들에게 와닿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 이유는 바로 하나일 것입니다. 바로 먹고 사는 문제에 가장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또 하나가 있다면 12바구니의 광주리에 아주 많이 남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연히 오늘날도 많은 설교에 인용되고 또한 섬김의 표본이 되는 그런 말씀 중에 말씀이 바로 이 본문 말씀이죠. 그렇다면 본문을 통해 강조하는 메시지가 무엇일까? 역시 크게 두 가지가 될 것입니다. 첫째는 드려야, 하나님께 드려야 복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12광주가 남아있는 것은 결국에는 드렸을 때 그만큼 하나님께서 남기도록 축복해 주신다는 의미가 있게 될 것입니다. 결국 이 두 가지를 하나로 볼 수 있는데, 성도가 자기가 가진 아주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결국 30배, 60배, 100배로 축복하시고 10,000배, 억배로 축복하셔서 하나님께 바치면 하나님께서 갚아 주신다는 그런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요. 또한 나아가 우리에도 12광주에 남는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분명 우리에게 12광주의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길 원하시고 실제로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베푸시고 있으면 우리가 아멘으로 믿어야 한다는 것이죠. 늘 강조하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딱 맞게 주시는 분이 아니라 풍성하고 넉넉하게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깨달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과 마치 거래하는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기도하고 예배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하나님께 드렸으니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크게 돌려주세요. 그런 의미의 해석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의 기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떤 걸 하나님께 드렸든 그것을 갚아주시는 건 하나님의 뜻이지 결코 내가 이만큼 드렸으니 왜 이렇게밖에 안 줍니까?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하나님께 이만큼 드렸으니 이만큼 내게 주세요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 요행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성가 중에 내일은 안 몰라요 라는 복음성가가 있는데요. 거기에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라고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불행하는 것도 요행도 요행 자체도 바로 내 뜻대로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 뜻 안에서 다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다 역사가 나타나며 하나님의 소망 안에서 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과연 정말 이런 해석이 더 올바른 것인가, 정말 이거 여기서 끝나는 것인가, 다른 의미가 없는 것인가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본문을 통하여 좀 더 내용을 살펴봐야겠습니다. 벳새다 광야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은 길어졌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가만히 계신데 수많은 큰 무리가 예수님의 따라옴으로 말미암아 그 모습을 보시고 했다고 표현하고 있지만, 다른 복음서에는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신 후에 먹을 것이 없어서 날이 저물어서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는 그런 장면으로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벳새다 광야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은 길어졌고 그러다 보니까 날이 저물어 갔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더군다나 그 상황 가운데도 여기저기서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오고 있음을 요한복음을 통해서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하죠. 여기가 어디냐? 여기는 광야라는 곳입니다. 벳새다 광야라는 지역이죠. 당연히 광야이기 때문에 음식을 구할 수 있는 곳이 없고요. 또한 음식을 구하러 가기에는 너무 늦어버린 그런 시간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는가? 제자들에게 제일 먼저 물어보게 되죠. 오늘 본문 5절과 6절 말씀인데 우리 다 같이 5절 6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 것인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것은 바로 무엇이냐? 예수님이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신다는 것에서 우리가 한번 주목을 해봐야 됩니다. 왜 갑자기 뜬금없이 예수님께서 이 빌립을 제자들을 시험하고 있는 것인가? 왜 갑자기 그런 것인가? 안 하던 행동을 왜 예수님 하신 것인가? 그러면 분명한 의도가 있는 것이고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예수님의 40번의 기적, 오늘까지 하면 18번째 기적인데 17번째 기적까지 예수님의 기적을 통하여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었고 메시아인 것을 알 수 있었고 우리의 구원자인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결국 예수님의 40번의 기적은 예수님의 사역을 그대로 시간대로 따라가면서 지금 예수님의 기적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는 벳새다 광야에 이르기까지 이미 벌써 17번의 기적, 공식적인 기록이 있었고 여기에 기록되지 않은 기적까지 합치면 어마어마한 기적들이 나와 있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즉 그만큼 그런 기적들을 예수님의 제자들은 하나씩 하나씩 확인했고 들었고 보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12장 22절에 보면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바로 오늘 본문에 있기 바로 전에도 기적은 바로 어떤 기적이었습니까? 놀라운 치료의 기적인데 그 기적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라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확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질문하신 이유가 무엇이냐? 시험하신 이유가 무엇이냐? 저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적어도 그렇게 의심조차 하고 있는데 너희들은 도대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것을 의미를 바로 여기서 지금 예수님이 찾고 있는 것입니다. 본격적으로 아니야 노골적으로 너는 나는 누구라 하느냐라고 나중에 나오긴 하지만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의 생각을 그들의 입술의 고백을 통하여 묻고 싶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그렇게 물어보게 된 것이고 특별히 빌립에게 물어보게 된 것이죠. 자, 그러면 빌립의 대답이 무엇일까? 오늘 본문 7절 말씀을 우리 읽겠습니다. 자, 시작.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200데나리온, 즉 한 데나리온이 하루에 노동자 품삯이라 하니까 200데나리온이면 10만이라고 잡으면 약 2천만 원 정도 되는 그런 어마어마한 금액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발생하죠. 만약에 정말 2천만 원이 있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것을 가지고 어디서 사오겠습니까? 사올 동안에 이미 뭐 해가 이미 졌고 그리고 이미 해가 아마 뜰지도 모를 것입니다. 즉 많이 돈이 있어도 사올 수가 없는 것이죠. 빌립의 이러한 대답은 그저 이성적인 대답일 뿐입니다. 탁상공론에 불과한 것이죠. 그냥 머릿속으로만 하고 있는 그런 대답일 뿐이 아닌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장면이 나오죠. 이를 지켜보던 안드레가 갑자기 툭 나타나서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하는데요. 우리 본문 8절 9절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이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여러분, 안드레의 고백이 깜짝 놀라게 만듭니다. 아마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예수님도 이 고백에 놀라셨을 것입니다. 왜냐? 이렇게 고백하죠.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무엇인가 예수가 누군지 우리 스승이 누군지를 감을 잡고 있는 그런 고백인 것 같습니다. 여기 한 아이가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가 있습니다라고 지금 예수님이 갖고 오는 것은, 그래, 예수님은 메시아야, 예수님은 그리스도야, 예수 하나님의 아들이야, 하나님이시야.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뭐든지 다 가능한 전지전능하신 분이니까 이것을 주님께 가져가면 주님께서 어떻게든 하실 거야, 어떻게든 책임져 주실 거야. 그런 믿음으로 지금 안드레가 고백하고 있는 듯한 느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 예수님은 무엇인지 가능하잖아 생각하고 뭔가 감을 잡고 예수님 앞에 지금 도시락을 가지고 오는 그런 느낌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이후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다 좋았는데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삼나이까라고 고백해 버리고야 마는 것이죠.
예수님이 누군지 아직도 모르고 있는 것이고 그 수많은 기적을 보았지만 여전히 예수님의 기적을 통하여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적을 보면 예수를 믿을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을까요? 그렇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이 지금 딱 나타나면 우리가 예수님 믿을 수 있을까요? 그렇지도 않다라는 것입니다. 기적을 통하여 어떤 보는 것을 통하여 그러한 이 피부적인 체험을 통해서는 결코 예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영이 아니고서는, 영이 깨어있지 않고는 결코 하나님을 알 수가 없고 하나님을 주로 고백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모세의 시대를 보십시오. 12명의 정탐꾼들이 잘못한 것이 무엇입니까? 12명의 정탐꾼들이 잘못된 보고를 한 것이 아닙니다. 12명의 정탐꾼들은 정확하게 보고를 했습니다. 그들의 보고는 정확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도 그 보고에 대해서 야, 니들 보고를 잘못했어. 왜 거짓말로 보고하니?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맞다고 그들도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10명의 정탐꾼들은 바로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안드레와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스스로가 판단했습니다. 이것으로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으로 어떻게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가 있겠습니까? 판단을 자기가 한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가나안 땅을 점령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 자기 스스로가 판단해 버리고야 만 것입니다. 판단과 결정은 내가 하는 것이 누가 하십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군요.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2017년도의 판단은 누가 하는 것이냐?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구하고 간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쫓으면 되는 것입니다. 안드레는 자기가 판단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삼나이까라고 스스로 판단해 버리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17장 20절에 말씀합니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하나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리라 하며 옮겨질 것이요 또 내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합니다. 그럼 믿음이 무엇이라고 늘 강조했습니까? 믿음이라는 것이 성령 충만이 아닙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열심히 불러 불러 기도하는 것이 믿음이 아니죠. 믿습니다라고 간구하는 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그 자체로 피스투어죠. 맡기는 것입니다. 잘 맡기는 것이죠. 아무것도 없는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을 맡기는 것이 그것이 믿음이죠. 즉 맡긴다는 것 무엇입니까? 판단과 결정은 주님께 내어 맡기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하신다고 고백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맡긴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믿는다면 뭐 해야 되느냐? 맡겨야 되는 것이고, 믿는다면 판단과 결정을 주님께 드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주님께 내어 맡길 때 어떤 역사가 나타났을까? 오늘 본문 11절과 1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시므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12바구니에 찼더라. 그들의 원대로 뭐 했습니까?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배부르게 먹여주셨고요. 또한 12바구니가 남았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까지만 말씀을 이해하고 여기까지만 적용하게 되면 아멘하고 성경을 덮으면 안 됩니다. 왜냐? 그 신앙은 기복신앙으로 빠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도시락 한 개로 10,000배 이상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될 상황이 있죠. 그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드린 사람의 모습입니다. 드린 어린아이의 축복이 무엇이냐를 집중하게 바라봐야 되는 것이죠. 드린 이 어린아이에게는 어떤 축복이 있었는가? 정작 도시락을 바치는 어린 소년에게는 어떠한 은혜가 있었습니까? 몇 배의 축복이 있었나요? 정말 하나님께 하나를 드렸더니 30배, 60배, 100배로 하나님께 갚아주셨나요? 도시락 한 개를 하나님께 드렸더니 하나님께 도시락 30개, 60개, 100개로 도시락의 축복을 주셨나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따로 불러가지고 다른 여러 가지 다른 물질의 축복을 주셨는가요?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똑같이 한 개의 축복을 바로 이 아이에게 주셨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100만 원을 바치면 1000만 원을 주신다는 그런 말씀이 없다는 것이죠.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하여 정확하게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바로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쫓는 것을 원하시지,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뜻으로 하나님을 판단하고 하나님을 끌어들이는 것이, 그것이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좋다는 것은 나를 죽이고 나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는 것이, 그것이 진짜 믿음이지, 나는 믿습니다, 그러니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십시오, 이것이 진짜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사건을 가장 정확하게 기록한 것이 바로 요한복음의 오늘 본문입니다. 이 요한복음에는요, 6장의 전체에 걸쳐서 오병이어 71절에 걸쳐서 오병이어의 사건의 기록을 계속 후속 기사처럼 내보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9절로 그쳤지만 요한복음은 전체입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 6장의 모든 해석은 오병이어를 통한 해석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의 메시지는 우리가 지금까지 이 기적에 대해서 이야기한 내용인 하나님께 드리면 크게 복을 주신다는 것과는 사실 정반대의 고백이 오늘 요한복음 6장 전체에 나와 있습니다. 우선 유대 대중들의 그 반응을 보십시오. 그 기적을 보고 어땠습니까? 성경에 보면 열광을 했습니다. 자기들을 고난에서 건져줄 메시아로 인정한 것은 분명한 사실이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그 어느 기적보다 가장 뜨거운 반응을 보인 것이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었습니다. 왜냐? 먹을 것이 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풍족하게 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기면서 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읽지는 않았지만 본문 15절 말씀을 한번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큰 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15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뭐라고 표현합니까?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 했다라고 말하게 합니다. 왜 임금으로 삼으려 합니까? 먹을 것을 주시니까 임금으로 삼으려고 한 것입니다. 그것도 억지로 자기들 원하는 방식으로 예수를 왕으로 세우겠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33절과 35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3절과 35절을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니라. 즉 예수님의 기적을 통하여 육신의 떡이 아닌 생명의 떡을 먹으라는 것입니다. 육신의 떡을 보지 말고 생명의 떡을 보고 열광하라는 것입니다. 육신의 떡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지 말고 생명의 떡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리지 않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런데 제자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아멘 믿습니다. 예수만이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했을까? 아닙니다. 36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본문 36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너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예수님을 말씀을 듣고 기적을 받는데 여전히 예수를 보고도 믿지 아니했다고 예수님을 한탄하고 계십니다. 왜 그들에게는 왜 이러한 고백을 할 수밖에 없었을까? 여전히 그들의 머릿속에는 12강준이만 남아있는 겁니다. 그들의 머릿속에는 5,000명을 먹이신 예수님의 그 떡만 계속 머릿속에 남아있는 겁니다. 머릿속에 오직 생명의 떡이 아닌 이 세상의 떡, 이 세상의 물질과 형통만 이 머릿속에 가득 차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의 말씀이 들어갈 때 생명의 말씀, 영의 말씀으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생활의 말씀으로밖에 들어오지 않게 되고, 생활의 말씀으로밖에 들어오지 않으니까 말씀은 어떻게 됩니까? 걸러내는 겁니다. 이건 아멘, 이거는 아멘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이. 그러니 믿음이 성장이 안 되고 삶의 변화가 되지 아니하고 신앙생활을 오래 하겠지만 결국 고집만 쌓일 수밖에 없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정확한 지적인 것이 바로 본문 26절인데 우리 26절 말씀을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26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표적이란 무엇이냐? 어떠한 기적을 통하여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바로 표적입니다. 즉 이 기적이 표적이 돼야 되는데, 이 기적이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데, 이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고, 즉 예수는 그리스도를 본 까닭이 아니고 떡을 먹고 배가 부르니까 그래서 예수를 쫓고, 그래서 좋아서 교회 다니고, 그래서 좋아서 주님을 찬양하고 봉사하고 헌신한다는 것입니다. 정확한 지적이죠. 결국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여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생명의 떡을 먹기 위하여 이 육신의 떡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생명의 떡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기 위하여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의 삶에서는 오직 한 개의 도시락이면 충분하지 30개 또한 100개의 도시락이 중요치 않다는 것을 예수님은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하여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아이는 도시락을 바칠 때 이것을 바치면 만배로 축복해 주시겠지라는 생각을 분명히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어떻게 드리는 겁니까? 그냥 단순하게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그 자체의 목적이 내가 돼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목적이 돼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드리면 하나님께서 30배, 60배 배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목적이 누굽니까? 나죠. 내가 목적입니다. 내가 영광 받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목적이 되는 것은 이것을 드리고 안 드리고 이것을 떠나서 드렸을 때 하나님의 복을 주시지 복을 주시지 않는지 이거는 하나님의 관여하시는 거기 때문에 나는 상관이 없다는 것이죠. 그저 나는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드립니다. 그러면 나머지 하나님은 책임져 주십시오. 그것이 나에게 좋은 일이 다가오든 좋지 않은 다가온 일이든 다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 선입니다. 그 고백이 바로 믿음의 사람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바치는 것으로만 따진다면 유대인들만큼 많이 바치는 사람도 없습니다. 오죽했으면 하나님께서 제발 그만 가져오라고 야단까지 쳤습니다. 이사야 1장 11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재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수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으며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럽니까? 자기를 위하여 하나님께 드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께 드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께 교제하기 위하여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하여 드린 예물이 아니라 자기의 영광과 자기를 나타내고 자기의 삶을 위하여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만 가져오라는 것이죠. 그것을 받지 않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바치는 것은 당연히 해야 될 모습이긴 하지만 그러나 그 믿음을 바탕으로 한 사랑을 바탕으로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일은 무엇입니까? 두 가지죠. 첫째, 하나님과 나의 교제를 위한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우선이죠. 그 다음에 하나님과 관계가 우선이 되면 그 다음에 하나님 일은 내가 통로가 되어 복음이 전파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우리 삶에 정확하게 적용하려면 이렇게 돼야 됩니다. 성도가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의 표본이 오병이어의 기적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한 소년의 도시락같이 우리도 쓰임받기 위하여 기도하며 간구해야 되는 것이죠. 오병이어의 기적에 이 말씀과 같은 비슷한 구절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에 보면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주리라. 너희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입니다. 이 헤아리는 이 헤아림과 그다음에 누르고 넘치도록 안겨주시는 것은 무엇이냐? 이 세상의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적인 사랑을 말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근본은 누가복음 6장은 문맥상 무엇이냐? 남을 비판하거나 정죄하지 말라. 남을 비판하거나 정죄하지 말고 대신 자비와 긍휼과 용서와 사랑으로 듬뿍 그들에게 주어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도 사랑을 베풀 것이다. 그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사랑을 줄 것이다. 즉 세상의 떡이 아닌 생명의 떡으로 너에게 줄 것이다. 그 사랑을 너에게 배불리게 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를 위하여 세상적인 형통과 복은 하나님께 붙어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이다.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건강을 줄 것이고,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물질을 줄 것이며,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너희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이다. 그것이 바로 본문의 핵심적인 메시지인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 네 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서에 다 기록된 이유는 간단합니다. 먹고 사는 일이 모두에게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본문에 있는 27절의 말씀처럼 해야 된다는 것이죠. 27절 말씀을 우리 한번 크게 읽겠습니다. 본문 27절 말씀입니다. 자, 시작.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시는 자니라. 무엇을 위하여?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즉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세상의 양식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물론 성도라도 육신은 연약하기 때문에 참으로 어려운 문제인 것은 틀림없습니다. 당장의 물질의 문제, 또한 사업의 문제, 직장의 문제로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통장의 잔고가 서서히 사라질 때 누구나 마음이 졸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수시로 넘어지기 일쑤인 것입니다. 재물이 없거나 부족하면 누가 뭐래도 고달프기 마련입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모든 것의 오병이어를 그것의 문제와 아픔이라도 주님께 가져오게 되면 됩니다. 그러면 오병이어의 기적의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과연 내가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지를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무엇을 위하여 내가 기도하고, 무엇을 위하여 내가 말씀을 묵상하며, 무엇을 위하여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가, 그 목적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목적이 과연 난가, 내 삶인가, 내 문제인가, 거기서 이제 벗어나 하나님의 목적이 되어야 되고 예수가 목적이 되어야 됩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목적이 되고 하나님의 목적이 되면 늘 강조하지 않습니까? 희한하게 내 삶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주를 바라보는 순간, 십자가를 의지하는 순간 내 삶의 문제와 아픔과 고통, 그렇게 힘들었던 그 문제와 고통들이 희한하게 당장 응답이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당장 누가 도와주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당장 당신이 치료받습니다라고 선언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검사 결과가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내 마음이 편안한 것입니다. 내 마음이 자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는 사람의 은혜요, 믿는 사람의 특권인 것이고, 실로 그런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40번의 이 기적을 통하여 결국에는 여러분들 들으신 거 알겠지만 매일매일마다 결론은 하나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 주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왜? 성경 66권은 다 예수 그리스도만 증거하고 있고 복음만 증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오늘도 벌써 18번째의 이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는데 18번째 오시면서 예수님의 기적을 통하여 과연 나는 어떠한 위치에 있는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늘 믿음 안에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기 원합니다. 그 은혜 안에서 내가 벗어나지 않도록 올 한 해 책임져 주시고 내 자녀를 책임져 주시고 내 부모를 책임져 주시고 내 남편과 내 아내를 주여 붙잡아 달라고 기도하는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 있을 때 올 한 해는 그 어느 해보다 믿음 안에서 가정이 평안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는 축복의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하여 주의 은혜와 주의 복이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 예수님께 대어 맡기는 믿음, 우리의 모든 부족한 것조차도 주님께 드려질 수 있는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스스로가 판단하고 우리 스스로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맡김으로 주님께서 판단하시고 주님께서 결정하시며 그저 주의 길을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을 우리가 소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 믿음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나아가 2017년도 올 한 해가 하나님의 그 믿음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좋은 역사가 주의 뜻 안에서 좋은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그러나 아픕니다. 상처 가운데 있습니다. 절망과 실망 가운데 있습니다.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주님께서 오른손으로 우리 붙잡아 주셔서 주님의 위로하심과 주의 역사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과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